오늘은 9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바캉스가 끝나고 여름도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잘 달려오셨습니다. 여기까지. 세월이 너무 빨리 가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때로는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저희 집의 자녀들도 내일부터 학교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불어를 까먹었대요. <laughs> 아마 이 모든 고민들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의 고민일 것입니다. 다시 직장으로, 일터로, 다시 학교로 돌아간다는 것이 많은 다짐을 필요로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성경은 그 이유를 한 단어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씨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왜 이토록 힘들고 고달프며 어려울까? 그것은 매일매일 우리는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은 이렇게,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자, 우리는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씨름의 대상은 누구일까요? 씨름이라는 말은 싸운다는 의미이고 전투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과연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누구와 싸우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먼저 오늘 성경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혈과 육은 눈에 보이는 싸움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싸움의 본질적인 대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혈과 육은 유한한 그리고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싸워야 할 대상은 이렇게 연약하고 유약한 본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누구일까요? 영적인 세력, 보이지 않는 세력, 강한 죄와 유혹의 힘, 그 근원과 싸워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가 누구인지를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몇 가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통치자, 권세자, 세상 주관자, 악의 영들. 같은 존재를 부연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존재는 통치자와 권세자들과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존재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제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우리를 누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이 세상 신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영적 세력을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완전히 정복하셔서 무릎을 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서 2장 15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존재는 통치와 권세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죽음의 무기, 거짓말의 무기로 세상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활동하는 공간은 어두움입니다. 죄악이 행해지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들은 어두움 속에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싸움에 있는 대상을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들은 하늘에 있습니다. 초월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땅에 살고 있는데 이들은 하늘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싸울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또한 이들은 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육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육체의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싸움의 대상, 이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성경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마귀입니다. 사단입니다. 11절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마귀는 없는 것입니까? 그러면 좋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인정 유무와 상관없이 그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늘 배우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까요? 많은 훈련을 우리는 해왔지만 자신이 통제가 됩니까? 우리는 살아온 연수만큼 나이를 먹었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이 나를 통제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머리와 감정, 행동, 이것이 따로 움직이고 있음을 늘 경험합니다. 오늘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사람은 당대 가장 지식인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바울 사도입니다. 그가 마귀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마귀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스데반 집사의 죽음 앞에서 살기가 등등해져서 그리스도인을 잡기 위하여 다메섹까지 달려갔던 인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 싸움의 역사입니다. 왜 우리는 그토록 싸울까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싸우십니까? 성경은 우리의 죄의 본성, 다시 말하면 마귀 아래에 있는 인간의 본성이 그것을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유혹과 그의 가르침에 늘 귀를 기울일 정도로 어리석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 대하여 교회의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교리에 대한 설명을 이 앞장에서 설명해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아니 이 이야기로 마무리를 져야 되겠다라고 해주고 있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끝으로 내가 이 이야기를 하고 싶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결심하지만 그 결심은 수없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강해 보이지만, 강한 척하지만 사실은 한없이 약합니다. 삼손은 누구보다도 힘이 센 사람이었지만 여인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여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는 정말로 강한 사람입니다. 나는 어떤 유혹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설령 그렇다 치더라도 그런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무릎을 꿇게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마귀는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마귀가 인류를 어떻게 흔들어 왔는지에 대한 그 흔적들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그는 찾아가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였습니다. 마귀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아담과 하와의 장남이었던 가인에게 찾아가서 동생에 대한 서운함을 불어넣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잘못을 보지 못하고 동생 아벨과 하나님을 싫어하여 그는 동생을 처참하게 죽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는데 모든 힘을 쏟았습니다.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그 일에 모든 인생을 쏟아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목도하였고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리석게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출애굽 1세대들은 다 그곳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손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생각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사시대를 보내면서 수많은 전쟁과 싸움으로 그 땅을 얼룩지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였습니다. 이스라엘 1대왕 사울은 전쟁도 잘하였지만 아주 준수하고 잘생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어느 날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요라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 말에 시기심에 사로잡혀 평생 다윗을 죽이는데 모든 힘을 쏟습니다.
다윗은 어떠합니까? 자신을 따라서 국가를 위해 그토록 헌신했던 부하의 아내를 취하고 그 허물을 감추기 위하여 그 부하를 죽이기까지 하는 죄악을 범합니다. 그 이후에 여러 왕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합 왕은 어떠합니까? 그는 왕으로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권력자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나봇이 가지고 있는 포도원이 너무너무 화려하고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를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사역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막습니다. 주님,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사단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스승을 은 30에 팔아넘깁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스승이었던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 달아납니다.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 차고 넘칩니다. 도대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왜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을까요? 성경의 역사는 인간 속에 역사하고 있는 죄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죄악의 힘은 인간에 의하여 결코 통제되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힘 뒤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는요, 심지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까지도 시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은 것입니다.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 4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주님의 제자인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다니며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도다. 사랑의 사도였던 요한은 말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악한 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씨름하고 있고 또 씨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주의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마귀 탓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교회에 왔는데 주차 자리가 없어. 마귀가 그런 것 같아. 다음 주에 다시 와야지. 오늘 몸이 안 좋아. 교회 가려고 하니까 감기에 걸렸어. 마귀가 그런 거야. 핸드폰이 떨어졌는데 액정 속으로 떨어졌네? 마귀 짓이야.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면 듣는 마귀가 당황해합니다. 내가 하지 않았어. 일반적인 자연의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건강관리를 잘못해서 감기 걸린 거예요. 바캉스가 끝났기 때문에 주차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나쁜 행위나 감정이나 마음은 다 마귀가 주는 것이니까 나의 책임은 없다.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마귀가 한 거예요. 저는 연약한데요. 어쩔 수 없잖아요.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오늘 바울 사도가 이 권면을 왜 하겠습니까? 오늘 이 권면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유혹과 이런 시험이 있으니 너희는 이렇게 해야 한다. 이것이 너희가 해야 할 일이다. 핑계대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말하기를 새들이 머리 위에 날아다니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성도에게 왜 찾아올까요? 마귀가 나와 같이 연약한 자에게 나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것은 무엇일까요? 왜 마귀는 인류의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렸을까요? 다윗과 같은 선한 왕도 왜 무너뜨렸을까요? 그가 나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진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한 인간, 그리고 이 세계, 그것을 파괴하고 무너뜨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철저하게 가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의 목적은 고통과 기쁨을 이용하여 영원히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다. 마귀는 우리가 불행해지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피조세계의 눈물과 고통을 즐거워합니다. 분열과 아픔을 즐거워합니다. 악한 열매들이 맺어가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 뒤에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파괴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을 그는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의 이 권면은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데 또 다른 관점이 있음을, 관점이 필요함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 대하여, 영적 세상에 대하여 알아야 하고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이 세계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계를 보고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싸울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싸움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이 씨름을 반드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성도의 구원을 뺏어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얻은 구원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적 부유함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의심을 가져다 줍니다. 확신 없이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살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에 대하여 늘 의문을 갖게 합니다.
죄로부터 자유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죄의 통제 아래 머물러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영적 부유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사용할 수 없게 합니다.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우리에게 찾아와 속삭입니다. 주님을 믿기 전보다 지금이 더 힘들지 않냐? 교회를 다니기 전보다 지금 교회 다니는 일이 고통스럽지 않냐? 더 불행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아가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결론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에게 주신 2019년도의 남은 시간 달려가야 하는데 어떻게 달려가야 할까요? 한없이 연약한데 이 영적 세력과도 싸우면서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오늘 10절에 말씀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먼저 우리가 다짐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 영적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하나님 주신 은혜의 선물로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칭의라고 말합니다. 그 위에는 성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은요, 순종할 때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원 얻은 백성은 성화의 삶으로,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필요합니다. 거기에는 물론 하나님이 도우시죠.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함께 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지금까지 알아서 해주셨으니까 남은 시간도 알아서 해주실 거야. 물론 하나님은 알아서 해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능력 없고 무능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무리를 일으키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하여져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강해져야 합니다. 어떻게 주님 안에서 강해질 수 있을까요? 주님 안이라고 하는 표현은 바울사도가 즐겨 쓰는 표현인데요. 그것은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계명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귀한 줄로 알아. 그 말씀에 순종하며 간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속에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었습니다. 순결하고 깨끗한 분이었습니다. 우리도 거룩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모양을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는 능력이 나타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계명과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능력의 강함이 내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의 권세 물론 강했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모든 이름과 모든 권세와 모든 정사와 모든 능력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과 모든 피조물이 그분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할 때. 이제 9월입니다. 어떻게 씨름하시렵니까? 우리의 죄를 버리고 모양까지라도 버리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훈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반드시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완전한 인간이셨지만 마귀의 간계를 물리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능력이, 그 힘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타나는 새로운 한 달, 새로운 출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왜 무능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지, 이 세상은 왜 그렇게 늘 커 보이는지 오늘 그 이유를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기를 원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약속하시고 주신 무한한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갑니다. 그러한 새로운 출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